안녕하세요. 복지 사각지대 아웃을 외치는 복지다잇소입니다. 오늘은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이 이십사일 새벽 국회 본회의에서 확정되며 오 차 재난지원금이 소득하위 팔십팔 퍼센트 기준 지급하기로 결정되었는데요. 팔십팔 퍼센트 소득금액은 얼마인지 관련된 정보들도 함께 정리해보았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. 복도 받으세요.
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맞벌이 가구와 일 인 가구 소득 기준이 대폭 완화되었습니다. 국민지원금 지급 대상은 정부 안에 천팔백오십육만 가구 사천백삼십육만 명에서 이천삼십사만 가구 사천사백칠십이만 명으로 늘었습니다. 지원 기준도 맞벌이 가구는 한 명이 추가된 건보료 기준을 적용받는데요. 예를 들어 사 인 가구의 경우에는 사 인 가구 건보료 기준 연소득 약 일억 원이 아닌 오 인 가구 건보료 기준 연소득 약 일억 이천만 원을 적용받는다는 얘기입니다. 일 인 가구의 경우는 애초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에 들려면 연소득이 사천만 원 미만이었어야 하는데요. 연소득 오천만 원 수준의 건보료를 적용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국민지원금 선별 기준이 가구 단위라 소득이 높게 합산되는 맞벌이와 일 인 가구가 불리하다는 지적이 나왔는데 이 부분이 보완된 것입니다. 소득 하위 팔십팔 퍼센트의 연소득 금액을 알려드리면 일 인 가구의 경우 오천만 원, 이 인 가구는 맞벌이 기준 팔천육백오만 원, 외벌이 기준은 육천육백칠십일만 원입니다. 삼 인 가구는 맞벌이 기준 일억 오백삼십이만 원, 외벌이 기준은 팔천육백오만 원입니다. 사 인 가구는 맞벌이 기준 일억 이천사백삼십육만 원, 외벌이는 일억 오백삼십이만 원, 오 인 가구는 맞벌이 기준 일억 사천삼백십이만 원, 외벌이 기준 일억 이천사백삼십육만 원입니다. 이번에 지급될 국민지원금은 소득하위 팔십팔 퍼센트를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 지급되는데요. 지난해 일 차 재난지원금과 다르게 한 가구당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제한은 없고 사 인 가구는 백만 원, 오 인 가구는 백이십오만 원씩 받게 됩니다. 세대주에게 일괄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성인이라면 모두 각각 지급하고 부부와 성인 자녀 두 명이 사는 사 인 가구라면 각각 이십오만 원씩 모두 백만 원이 개인 명의 카드로 지급됩니다.
다만 미성년자 자녀의 경우 이번에도 세대주를 통해 지원금을 지급하는데요. 미성년자 자녀가 두 명 있는 사 인 가족의 경우 세대주가 두 명 자녀 몫까지 합쳐 칠십오만 원을 받는 식입니다. 세대주의 성인에게는 본인 카드로 이십오만 원을 받습니다. 지급 시기는 다음 달 중순쯤 방역 당국의 의견을 수렴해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 최종 결정할 방침입니다. 일정은 구월 중으로 예정되고 있습니다. 당초 소득하위 팔십팔 퍼센트 재난지원금을 보완하기 위해 설계했던 일조 일천억 원 규모의 신용카드 캐시백 예산은 사 단계 거리두기 등 방역 상황을 감안해 사천억 원을 감액하여 칠천억 원 규모로 편성하기로 했습니다. 시행 시기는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에 따라 결정하기로 해 현재로서는 미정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결정된 오 차 재난지원금 내용과 금액, 받는 방법, 신용카드 캐시백까지 알려드렸습니다. 앞으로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다양한 복지 정보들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설정 하시고 복지 받으세요.